평범한 사람들에겐 억울한 일이지만 재능의 영역이란 존재합니다. 특히 클래식 세계에는 너무 거대한 나머지 이해할 수 없는 재능을 빛낸 이들이 있는데요. 그 말도 안 되는 사례들 한 명씩 살펴보겠습니다. 천칠백팔십일 년 브루네티라는 바이올리니스트와 함께 공연을 앞둔 모차르트는 공연에 올릴 소나타를 밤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한 시간 만에 작곡했습니다. 게다가 작곡을 빨리 마치기 위해 브루네티가 연주할 부분만 악보로 옮기고 자신이 칠 피아노 파트는 머릿속에만 간직한 채 연주했죠. 열한 살 때 작곡한 발레곡 눈사람이 빈 궁전 오페라에서 초연되고 격찬을 받았습니다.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꼬마 코른골트를 두고 말했는데요. 이 아이는 더 가르칠 게 없어서 음악원에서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. 걸작으로 꼽히는 한여름밤의 꿈 서곡은 열일곱 살의 청소년 멘델스존이 셰익스피어의 동명의 희곡에 영감을 받아 작곡한 곡입니다. 괴테는 멘델스존을 두고 모차르트보다 뛰어난 천재라고 단언했습니다. 열세 살 부모님의 결혼식에 열린 연주회에서 바흐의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 스물네 곡을 전부 악보도 보지 않은 채 암보로 연주했습니다. 재능 없는 이들에게는 한숨이 나오는 일화지만 다행인 건 프로가 된 사람들 중에 타고난 재능을 찬양하는 이는 드물다는 점입니다. 세계적인 음악가 누구에게 물어봐도 그들이 꼽는 직업 연주자가 되는 길은 한결같습니다. 그것은 끝없는 연습, 꾸준한 관리, 그리고 좌절에 대한 극도의 인내입니다. 십 년째 입문자인 당신을 클래식 입문에서 벗어나게 해줄 책, 당신의 저녁에 클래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